요거 한 두세 개 던져놓고 채비할게요. 살이 조금 빠졌네. 아이고 우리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바다의 파이터입니다. 낚시를 가고 싶은데 며칠 전에 쓸데없는 연습하다가 허리를 삐끗해 가지고 한 삼 일 동안 와 허리가 아파고 꼼짝을 못했습니다, 시청자님들. 아 그래가지고 아 우리 시청자님들 많이 기다리실 낀데 고민 고민 하다가 허리가 작살난 한이 있더라도 그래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많이 누고 낚시 진짜 못하네. <laughs> 자세 안 나온다. 자세 안 나와. 뭐 덜 힘이 없다. 꾸부정하 애가. 아유 한숨 자야 돼. 내일 뵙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시리야 자자.
죄송합니다. 해당
됐, 됐, 됐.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야, 낚시는 가야 되고 사람 죽겠네. 선장님 독배 얼마입니까? 아마 짜죠. 오늘 뭐 카이로 선장님 뭐 백 개 병 걸렸나? <laughs> 어저라로. <laughs> 어이 손시름, 손시름 죽겠다. 어. 오라 오라. 야 뻘거이. 아이고 날로 튀어나왔네. 그래도 다음 주에 이제 설인데 또 제수고기 또 내 한 마리 잡아줄게 형님. 어? 아이고야, 아, 쌀쌀하다. 아이고 뒤라. 독배 낸다고 이 편한 게 아니네. 뒷단 낳고 앞단 낳고 아이고 대답대. 카이로는 요즘 볼락 다녀서 지금 감성돔 선상은 안 하는데 제가 요 카이로 형님한테 제수고기 잡으러 한번 나가보자 했습니다. 그래서 독배입니다. 독배. 아무도 없어요. 오늘 제 혼자 막 고퀄리티 방송을 위해서 막 독배 내붙습니다. 시청자님들 기대해 주세요. 살림살이 거들나갔다 독배 내고. <laughs> 일단 시청자님들 채비 좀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 감성돔 밑밥은 시청자님들 요거 요거 하얀 거 딱 됐네. 제가 또 이 시청자님들 이 물이 또 센데 갈까봐 폭탄 밑밥 주려고 이거까지 가왔다. 폭탄 밑밥 요거 한 두세 개 던져놓고 채비할게요. 조류가 지금은 그닥 세지는 않네. 어우, 어이구, 허리야. 아직 허리가 다 안 났구나. 오늘 막 큰 거 걸면 시청자님들 랜딩 장면이 조금 어설플 깁니다. 예전에 그 멋진 모습이 안 나올 겁니다, 시청자님들. 그거 좀 이해 좀 해주이소. 일 호대에다가 삼천 번 엘비디에 원줄은 토너먼트 엠지 이 점 오에다가 일 점 오에 일 점 오 수중찌 이렇게 반유동 채비했습니다. 수심 먼저 체크 먼저 해본 다음에 아까 요 밑밥 주는데 한번 살 체크해 볼게요. 일단 수심이 바로 발 밑에는 구 미터 딱 찍히네. 약간 우측에도 한번 찍어 볼게요. 음, 우측에는 요렇게 수심이 깊어지네.
오전 여덟 시 이 분입니다.
시청자님들 끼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이제. <laughs> 조류가 아직 안 갑니다. 아, 조류가 좀 가져오면 좋겠구만. 아, 아이고 아이고 허리가, 아, 땀 오늘 고기, 고기가 큰 거무로도 걱정이다. 랜딩이 되겠나 이거. 쏘갔다 쏘갔어 또 미끼가 씨, 눈가리까지 그대로 있노. <laughs> 어? 생명체가 없네. 물이 안 가노. 와, 뭐 아무 물에 와 이렇노. 어? 아이가 이 독배내갖고 깡치면 이거 뭐야노 이거. 어? 낚시한 지 한 시간째 별다른 반응이 없습니다, 시청자님들. 아이가나, 아이고 허리 아픈데 그냥 집에 쉴걸. 아, 이거 괜히 독배 내가지고 시청자님들한테 멋진 모습 비주려다가 이거 막 집안 기둥뿌리 뽑히겠다. 기둥뿌리 뽑히겠어. <laughs> 참, 미끼를 바닥에 깔아도 크릴이 그대로고 약간 띄어도 그대로고. 밑밥이 이마에 들어갔으면 한 마리 물때 됐는데. 아, 죽겠네. 아이고, 낚시한 지 한 시간 반 흘렀습니다, 시청자님들. 아무 반응이 없어. 물도 안 가는 상황이고. 아, 딱 감시 아니라도 좋다. 뭐 찌, 찌 들어가는 거 한 번만 보자. 와, 막 허리 아파 죽겠는데 막 환장하겠다. 아, 이 무슨 일이고 이거. 생명체가 없어, 생명체. 아, 겨울은 겨울이다. 미끼 보이소 그대로다. 아, 지금 중들 지났는데 깡의 계절이 왔다. 한 삼월 초까지 깡이다, 깡. 아, 허리야. 아이고, 쉬어야 되겠다. 사장님도 안 되겠다. 아, 저 닷줄 저거 한다고 허리를 썼더만. 아, 다 삼재도 끝났는데 뭐시 뭐 이렇노. 올해부터 이 독배까지 내갖고 재수고기 잡으러 왔더만 망했다 망했어. 바닥에 깔아도 뭐 미끼가 그대로라. 노래미 한 마리 없네. 너무하네, 너무해 진짜. <laughs> 더 해봐야 답 안 나옵니다. 카이로 형님 저녁에 또 볼락낚시를 가야 돼서 괜히 민폐다 민폐 이거. 고기가 나왔으면은 벌써 한 마리 나왔어야 돼. 조류가 가는 것 같으면은 계속 해볼 낀데 조류가 안 가요. 대단해. 미끼가 그대로 끝 끝. 두 시간 이십 분 낚시해봤는데 안 돼. 답이 안 나올 때는 퍼뜩 그냥 집에 가 뜨뜻한 아래목에 쉬는 게 좋습니다. 허허, 삼재 끝났는데 뭐 안 되나? 뭐. 응? 형님, 형님 시작이가. 아씨, 한 두 시간 반 바닷바람 잘 쐬고 갑니다.
시청자님들 망했습니다. 바다의 영감쟁이다 진짜. 아, 아, 아 시청자님들, 아, 다 허리 아픈데 개찌 나와가지고 고기도 한 마리도 못 잡고, 아, 열받아. 낚싯대만 많으면 많어 고기를 못 잡는데. 아이고 대라. 고기를 안 잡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 하려고. 시청자님들, 파라핀 베스 프라임 낚시하고 진짜 연관해 있는 기라 이거. 허허, 페이스팩토리 파라핀 베스, 그러니까 베스 완전 관련 있지 시청자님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기 많은 가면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낚시를 우리 시청자님들 알다시피 한 오백 년 했기 때문에 저는 에깅도 하고 흘림 낚시 이런 것도 하고 진짜 이 팔목이 안 좋을 때가 많아요. 그때 한의원에 가서 침이나 이런 거 한 번씩 요걸 해주거든. 이거 어떻게 하는 게라면은 전원 연결 해주고 프리미엄 왁스 까넣어야 돼. 자, 향도 억수 좋아해. 네 개 정도 이렇게 까였고 때깔이 딱 닦고 시청자님들 딱 보면은 스위치에 에이아이 자동 센서가 있어 가지고 외부 온도를 지가 자동으로 계산해 가지고 지가 용해를 딱 시키거든. 요즘은 이게 조금 가정에서도 많이 대중화 됐더라고요. 제가 진짜 한 마흔 전까지는 손발이 시려운 줄도 몰랐는데 한 몇 년 전부터는 겨울에 낚시 가면 손발이 시려워요. 이게 그만큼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기라. 피부 관리하시는 분들, 손발에 각질 많고 혈액순환 잘 안 되시는 분들 한의원 가보이소. 파라핀 왁스 이거 해준다 해도 해. 허허, 이쁘다 이뻐. 아직 한 두 칸 남았거든. 한번 살 볼까요? 녹고 있는가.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돼. 아, 다 됐네 시청자님들. 오십삼 도 설정됐지. 조금 뜨뜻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육십 도까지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 다 됐어. 손을 일단 깨끗이 씻고 시청자님들 이렇게 담가. 처음엔 뜨겁거든. 요, 요까지 딱 담가야. 어. 그래갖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아, 따뜻하게 좋다. 그래가
일, 이, 삼, 사, 오.
한 네 번 다섯 번 반복해 주면 돼. 점점 두꺼워지거든. 여기다가 요 봉다리를 주거든. 얘를 봉지로 딱 싸고 손용 장갑을 주에 요걸 따뜻하게 이렇게 해주는 기라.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딱 놔두면 시작합니다. 온기가 딱 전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쫙 되거든. 시작. 팔꿈치하고 요 발 같은 것도 싫은 분들 발도 담가도 돼. 요 좀 넉넉하게 좀 해가지고 요거 Made in Korea 페이스팩토리 요 기계도 made in Korea. 예, 알고진 중국 사람은 제가 바다의 파이터가 <laughs> 예, 소개 안 합니다, 시청자님들. 진짜 이게 뭐 각질 제거 같은 것도 되고 혈액순환, 손발이 차가운 분들 진짜 온기가 딱 전해지면서 이러면 진짜 좋습니다. 애인이나 마누라도 불러가지고 같이 이래 딱 해도 되고 이러면서 사랑이 싹 트는 거지, 시청자님들. <laughs> 시간이 딱 되면 이렇게 뺏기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게라. 여기 요리 되는 게라. 열어가지고 요거를 뺏기 줘야 돼. 어허이. <laughs> 와, 딱 웃기다 이거. <laughs> 요거를 시청자님들 요리 뺏기 주면 돼. 어허이. 촉촉하게 지금 손이 완전 어허이. 와, 이 손 보이소, 시청자님들. 바다의 파이터 이 손이 보드라운 이유가 이겁니다, 시청자님. 요 요리를 때 와, 촉촉하게 좋지. 어허이, 보드랍다 보드랍아. 온기가 야 촉촉하게 좋습니다 진짜. 비닐로 하고 요 장갑 같은 것도 다, 다 줍니다, 시청자님들. 페이스 팩토리의 파라핀 베스 프라임. 아, 촉촉하게 너무 좋아요 진짜. 아, 보드라워. 가정 화목을 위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또 구매처를 제가 그 설명란 링크에다가 또 걸어 놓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요렇게 하면 또 아쉽지. 바다의 파이터는 재밌는 낚시 방송, 맛있는 낚시 방송 아닙니까, 시청자님들. 이 뭐 먹방을 해야 되는데 제 전용 수족관에다가 살려놨습니다. 간단하게 쓰리가 한 잔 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잘 있었냐? 요 뱅에놈들은 시청자님들, 우리 임피디가 요 수족관에 키한다고 요 빵가루 낚시해가지고 겨울에 잡아놓은 기라. 이쁘지? 우와, 이 날씨다 날씨다. 야, 아, 와, 이리 날씨나. 낚시도 못하고 고기도 못 건진다. 막 미치겠네.
내 일할 줄 알아.
와, 시청자님들, 전용 수족관에서 잡은 겁니다. 살이 조금 빠졌네. <laughs> 어허이. <laughs> 잘 갔어. 아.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 엄마.
그래.
허허이.
마시도 못한다 요새.
팬이라고 이렇게 또 사인까지 해주시고 딱 앉아가지고. 허허이. 아직 번떡번떡하다 그래도. 기름은 꽉 차가 있다 그래도. 며칠 살아가 있었는데.
그렇네.
음, 번득번득하다.
응.
아, 저 또 미끼 안 가왔네. 쟤들 탱탱하다 탱탱해. 맛있는 배꼽살, 배꼽살. 자, 시청자님들, 홍도산 감성돔 소맥 한 잔 먹고 마무리하자. 오랜만입니다, 형님들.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죄송합니다.
아이고, 네.
건배.
와, 좋다 좋아.
어디가 좋은
투명빛 돈다. 아, 시청자님들
방금발이하고.
쫀득하게 <laughs> 배꼽 사는 게 아니야, 맞지? 가게 안에서 촬영하면 좀 시끄럽고 이래서 시청자님들, 저는 이제 형님들하고 좀 좋은 시간 갖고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님. 뭐 고기도 못 잡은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다의 파이터였습니다. 한 잔 물어갑니다. 예.